중대장 모독이에요. 대표님 차 접근 중! 아, 대표님 차 접근 중이라고.
자, 대표님 보고 계십니다.
재판 재개라서 아마 금방 오실 거예요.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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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내 여기서
잘 찍었네. 이건 잘 못 찍고 두 개 찍으니까 이거 하나만 잘 찍은 거예요.
이거 아니에요, 삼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아, 좀 왈바리들 많아. 아.
버럭버럭이죠? 치킨은 미랍이고요. 저는 버럭이고요. 저는 버럭이에요. 수정과는 최수종이죠. 마음을 주지 않는 거는 내 마지막 자존심이거든요. 아, 그 이수정이에요? 그럼 최수종은 누구죠? 아, 최수종 크리스탈이에요? 아, FX구나. 아, 나 몰랐네. 아, 나 여태까지 발리에서 생긴 일 여주인공 이름이 나는 그 최수종인 줄 알았어요.
누가 또 들어오나? 들어올 사람 없는데 왜 철수 안 하시나?
아, 이거 왜 마음을 안 줬을까요? 아, 난 내가 궁금한 게 나 물어보고 싶어요. 진짜 나 생각을 해봐요. 몸은 줬어요. 몸은 이제 소지섭에게 줬어요. 근데 왜 마음을 주지 않는 거는 내 마지막 자존심이라면서 왜 마음을 안 줘서 충격 맞았을까요? 죽고 싶어서 그래. 죽고 싶어요? 너 죽고 싶니? 아, 죽고 싶으면 못. 그런데 이게 그때 당시에 이 발리에서 생긴 일이 그때 당시에 굉장히 많은 이게 화제를 낳았잖아요. 이 마지막 결말에 대해서 과연 이수정은 누구를 좋아한 거냐? 강인욱이냐? 아니면은 정재민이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소지섭이랑 그 조인성 중에 누구를 진짜 좋아한 거냐? 너는 조인성이요. 그 마지막에 했던 표정이 이제 몸은
나를 위해 이재명! 이재명은 성공하다! 이재명은 희망이다! 내가 이재명이다. 내가 이재명이다!
이재명은 나의 동지다.
나는 이재명과 동지다!
우리가 이재명이다.
이재명이다. 이재명은 성령하다.
이렇게 말하고 운동하자.
이재명은 장염하다.
언니 운동하자.
방송하는데 버퍼 생겼다!
가슴이 탁 맥혀. 진짜.
영광분들이 고생이 많으시고.
나라가 왜 이 모양이지 도대체?
아, 고생들 많으시고.
나라가 왜 이 모양이야? 응, 나 알아요?
항상 친절하게
알지. 나도 오면 좀 찾아요.
오늘도 오후에 입정은 하셨습니다.
한동훈이 잡범이다 이놈아. 네가 잡범이다 우리 아들놈.
아주 여기 나오면 욕은 신나게 하시는 거야, 하여튼. 그 스트레스 해소 싹 되는 거야.